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 떴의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가가치세 야너두 세법 두 번째 시간으로 영세율이랑 면세 그 구분을 중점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 1강에서 말씀드린 건 과세를 전제로 제가 부가가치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이 부가가치 전체의 틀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영세율이랑 면세를 구분을 잘 하셔야 합니다. 이게 끝까지 이게 헷갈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은 그 과세, 면세, 영세율의 구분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공부한 게 뭐냐면 부가가치세란, 자, 이제 부가가치에다가 10%, 즉 이게 뭐예요? 무조건 단일세율, 무조건 어떤 금액이든 간에 이 10%를 곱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10%를 곱한다는 거에 대한 전제를 제가 먼저 말씀드렸죠. 과세되는 대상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자, 부가가치세에서는 이렇게 나뉩니다. 과세가 있고요, 면세가 있고 영세율이 있어요. 자, 영세율은 말 그대로 과세를 하긴 하는데 0%로 과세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자, 이제 뒤에 가서 보면 되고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전제로 이 과세 10% 되는 걸 가지고 공부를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과세, 면세, 영세율 요 세 가지 개념을 오늘 다 정리를 잘 해야 됩니다. 자, 과세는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것 같이 부가가치에다가 10%를 곱하는 거예요. 그리고 면세는요, 부가가치에는 10% 아예 곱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과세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영세율은 부가가치에다가 0%를 곱하는 거예요. 0%를 곱하기 때문에 과세는 하긴 하는 겁니다. 면세랑 달라요. 면세는 아예 과세를 안 하는 거고요. 이 영세율은 과세를 하긴 하는데 0%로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과세는 공부를 했죠. 10% 해서 저희가 현금 흐름이랑 회계 처리까지 다 저번 시간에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면세랑 영세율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할 거예요. 자, 먼저 면세부터 볼게요. 면세는요, 부가가치세 역진성을 완화하는 거예요. 자, 역진성이 뭔지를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영세율은요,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영세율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해서 볼게요. 자, 면세 역진성을 완화한다고 했는데 이 역진성이란 게 뭐냐면요, 소득이 상대적으로 적은 자가 세 부담이 높은 걸 말합니다. 자, 보면요, A가 B보다 소득이 적어요. 그런데 세 부담이 A가 B보다 많은 겁니다. 요거 자체를 역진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역진성을 완화하기 위해서 면세라는 제도를 두고 있는 거예요. 자, 볼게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200만 원을 번다고 볼게요. 그리고 B라는 사람이 400만 원, 두 배죠. 두 배를 번다고 볼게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재화를 사는데 200만 원에 20만 원. 자, 눈치 빠르신 분은 10%가 붙여져 있으니까 20만 원이 부가세인 걸 아시겠죠? 그쵸? 20만 원이 부가세예요. 자, 20만 원인데 보겠습니다. 세 부담의 상대적 비율을 보는 겁니다. A는요, 200만 원을 버는데 그 중에서 20만 원을 부담했어요. 그쵸? B는요, 400만 원을 버는데 20만 원을 부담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적 세금 비율은 뭐죠? 부담 비율은 A 같은 경우는 10%예요. 그런데 B는 5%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왜냐면 이 부가세라는 거는 그 특징이 나와 있듯이 물세입니다. 물세. 즉 인적사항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10%를 곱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면세는 그래서 이런 역진성, 이 역진성, 이거 자체가 역진성입니다. 10% 5%죠. 오히려 세금이 더 부담을 가하는 거죠. 상대적으로 소득이 작은 사람이. 그래서 두 배입니다. 그쵸? 세금 부담률이. 그렇기 때문에 아예 아싸리 이 부가가치세를 과세를 하지 말자 하고 한 게 면세인 거예요. 그런데 이 면세는 되게 많은 과세되는 재화랑 용역 중에서 일부입니다. 일부. 기초생활에 필요한. 그래서 이거는 정리는 지금 이번 시간에 안 할 거고요. 면세랑 영세율이 뭔지를 지금 먼저 보고 개념 정리하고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부가가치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면, 그쵸? 다 0원이죠. 과세하지 않으니까 둘 다 0%예요. 그죠? 0%의 세금을 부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부가가치세를 걷어들이지 말자. 부가세 뭐라 그랬어요? 소비세 그랬잖아요. 그죠? 소비세인데 무조건 면세를 제외한 모든 게 과세입니다. 이해가세요? 부가가치세는. 그래서 소비세에서 면세를 제외한 모든 게 과세, 제외한 모든, 이제 다 공부할 거예요. 저랑. 재화, 용역, 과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재화 용역을 과세하기 때문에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용역이랑 재화 같은 경우에는 면세를 해버림으로써 모든 상대적 세금 부담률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역진성 완화하는 것이죠. 부가세 아예 걷어들이지 않는 거예요. 요건 이제 개별 소비세인데, 개별 소비세는 여기서 저희가 공부하진 않을 거지만 개별 소비세도 들어보셨죠? 뭐 자동차를 사거나 아니 귀금속을 사거나, 그쵸? 그런 것들에도 이제 뭐 요렇게 세율이 붙습니다. 요것도 역진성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건 특정 소비세라고 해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 그냥 세금 상식을 넓혀드리기 위해서고, 이 개별 소비세는 특정 소비세고요. 부가가치세는요 일반 소비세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쓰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일반 소비세, 즉 특정한 게 아니고 모든 거에 다 과세를 하는 겁니다. VAT 부가세는요. 그런데 면세를 제외하는 것이죠. 이해가세요? 역진성을 완화하기 위해서. 그죠? 요거 개별 소비세는 특정한 거에 대만 이제 세금을 부담한다고 해서 특정 소비세라고 해요. 자, 어쨌든 역진성을 완화하기 위해서 세법엔 이런 것들이 있다. 그 중에서 부가가치세 면세제도가 있다는 겁니다. 자, 대상은요, 기초생활 필수 재화 용역의 대부분은 미가공식품, 쌀, 밀, 우리가 먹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 대표적인 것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면세 파트 가서 다 정리할 거예요. 자, 미가공 식료품이나 또는 의료보건용, 우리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한테 진료받는 용역 있잖아요. 그거 다 면세입니다. 지금 부가세가 없는 거예요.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0원이에요, 0원. 아예 부가세를 걷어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조금이라도 더 싸게 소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예, 그래서 면세 제도는 이런 거고요. 자, 특징이 뭐냐면 전단계 매입세 환급이 안 돼요. 그리고 부분 면세라는 겁니다. 요거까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면세사업자라고 볼게요. 저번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 똑같은 숫자입니다. 똑같은 숫자인데요. 이 사람을요, 그냥 면세사업자라고 볼게요. 면세사업자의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면세사업자는 이 200원을 지금 걷어들이지 않는 것이죠. 지금 저희 앞에서 공부했잖아요. 그쵸? 아예 부가세 없애버린다 그랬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200원을 내지 않습니다. 그쵸? 대신에 이 면세사업자는요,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아니에요. 아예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아니고 법인세나, 그치, 교재에 다 정리돼 있어요. 소득세의 사업자입니다. 이해 가세요? 그래서 이 면세사업자는 아시는 분들, 실무자 아시는 분들은 계산서를 발급하죠. 그 계산서 발급하는 것도 법인세나 소득세의 법에 들어가 있어요. 부가가치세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법인세나 소득세 의무예요. 이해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아예 아니에요. 부가가치세랑 아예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70원 있잖아요. 요거 만약 여기 700원 주고 70원 사온 거 저번 시간에 때 저희랑 같이 공부했죠. 저랑 같이. 예, 이걸 환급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신고 자체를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70원 있죠. 700원 주고 70원은 사왔을 때는 무조건 부담을 했을 거 아니에요. 전 단계 사람이 무조건 이 면세사업자한테 거래 징수를 했겠죠. 거래 징수. 그죠? 거래 징수 저랑 저번 시간에 공부했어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진짜 중요한 겁니다. 거래 징수를 했을 거 아니에요. 70원을. 근데 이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70원 거래 징수 당한 거를요, 세무서로부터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네, 요게 바로 전 단계까지 누적된 부가세잖아요. 요거 이해 가세요? 전 단계까지. 전 단계 전체잖아요. 누적된. 그죠? 또 전 단계 있고 전 단계 있으면 어쨌든 간에 이 700원이랑 70원에 대한 이 70원은 전 단계 누적 부가세잖아요. 이해가죠? 요거 자체가 요게 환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 70원을 다음 단계 사람한테 요렇게 무조건 요렇게 토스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최종 소비자는 이 70원만큼은 세금을 부담을 하는 거죠. 그죠? 이해 가세요? 70원만큼은 이 최종 소비자가 만약에 소비를 한다고 하면 이 70원만큼 전 단계 누적 부가가치세죠. 그쵸? 요거만큼은 최종 소비자가 부담을 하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즉 면세사업자라면요, 요 단계에서만 면세가 되는 거예요. 자기 단계, 면세 단계, 면세 단계에서만 부가세 면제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왜냐면 전 단계 누적 부가세 요거는 어떻게 된다 그래서 다음 무조건 사람한테 토스한다니까요. 면세사업자가 세금을 부담하지 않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다음 단계 사람한테 무조건 토스를 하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 요 전 단계 누적 부가가치세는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부분 면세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 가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게 면세가 안 돼요. 그래서 전단계 매입세액이 환급이 안 되죠. 왜요? 이유는 부가세 납세 의무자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환급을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급이 안 돼요. 그래서 부분면세예요. 왜? 왜냐면요. 자기 단계에서만 면세가 이루어집니다. 그죠? 전 단계 누적 부가가치세는 토스한다 그랬잖아요. 다음 단계 사람을. 그죠? 부분면세예요. 그쵸? 그래서 면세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이제 영세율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영세율. 자, 이제 면세랑 영세율 개념 알았기 때문에 그 파트 가서는 제가 어떤 건지만 말씀드릴 거예요. 자, 영세율은 소비지역 과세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자, 그럼 소비지역 과세 원칙이 뭔지를 자, 공부를 했는데, 수출입업에 있는 분들은 이거 잘 들으셔야겠죠. 도대체 뭔지 이게. 자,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랑 생산지국 과세 원칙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소비지역 과세 원칙을 실현하는 거기 때문에 생산지역 과세 원칙은 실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교를 좀 해야 돼요. 소비지역 과세 원칙은 뭐냐면요. 자, 이렇게 국가 간에 이제 거래 있잖아요. 우리가 수입을 하거나 수출을 하거나, 그쵸? 아, 그런데 소비지역 과세 원칙은요. 자, 이제 생산지국이랑 소비지국 이렇게 똑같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우리가 수입하는 나라라고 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소비지역 과세 원칙 왼쪽은요. 이 간접세 즉 부가세가 간접세잖아요. 그쵸? 이 간접세를요, 소비지국, 즉 소비하는 나라에서 과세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생산지국 과세 원칙은 이 간접세, 즉 우리 VAT 즉 부가세 공부하고 있잖아요. 간접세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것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생산지국에서 과세를 하는 거를 생산지국 과세 원칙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소비지국 과세 원칙 먼저 볼게요. 왼쪽. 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100만 원짜리 컴퓨터를 우리가 수입을 하는 겁니다. 미국은 수출이죠? 그쵸? 근데 미국은 주마다 이제 부가세율이 다른데 8%로 볼게요. 우리나라는 10%죠. 자, 그러면 소비지역 과세 원칙이면, 자, 이제 수출할 땐 이 공급가액 100만 원짜리에 대해서 세율을 매기지 않습니다. 부가세를 매기지 않아요. 생산지국에서. 그래서 공급 대가가 즉 공급 가액 더하기 부가세를 공급 대가라고 해요. 일단 여기선 나중에 설명드릴 테니까 보기만 하세요. 자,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서는 자, 이제 생산하는 즉 수출하는 나라에서는 이렇게 0으로 세금을 매기지 않고, 자, 요것을 수입하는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서 즉 소비하는 나라에서 이렇게 부가세를 매깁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10%이기 때문에 당연히 100만 원에 대한 10%인 10만 원을 매기겠죠. 그래서 공급 가액이랑 부가가치세를 더한 게 공급 대가라 그랬어요. 요건 세법 용어니까. 자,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고요. 요걸 지금 실현하기 위해서 영세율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근데 생산지국 과세 원칙 오른쪽 보면요. 이건 반대죠. 생산지국, 즉 수출하는 나라에서 부가세를 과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생산지국 8%니까 요 8%를 하면 108만 원이 되겠죠? 요걸 수입할 땐 그대로 108만 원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이 거래, 즉 이 공급가액이 100만 원인 컴퓨터에 대해서 생산지국에서 과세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소비지국에서. 그죠? 요렇게 된 거예요. 요게 생산지국 과세 원칙입니다. 자, 그러면 생산지국 과세 원칙 문제점을 볼게요. 요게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하는 거겠죠. 생산지국 과세 원칙 문제점이 뭐냐면요.
자, 똑같은 애플의 컴퓨터를 만든다고 할게요. 미국에서도 공장에서 만들고 우리나라에서도 만든다고 보기에 똑같은, 완전히 똑같은 컴퓨터, 애플 컴퓨터를. 자, 만약에 요 생산지구 과세 원칙에 따라서 이미 수입된 컴퓨터는 지금 부가세가 이미 8%, 즉 미국의 8% 부가세로 과세가 됐기 때문에 108만 원이죠. 그쵸? 요 컴퓨터에 대한 값은. 근데 똑같은 걸 만드는데 우리나라 공장에서 만들었다고 볼게요. 요거를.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으니까 이건 10%입니다. 맞아요? 이건 수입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니까. 그쵸? 그럼 이거는 110만 원이에요. 그쵸? 그럼 아예 똑같은 지금 물건인데 지금 생산지구 과세 원칙을 했더니 지금 물건에 대한 값이 달라져 버렸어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유가 뭐냐면 이 생산지구 8%를 지금 과세하고 넘어왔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리고 소비지국에서는 지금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예, 그죠? 그래서 가격에 대한 대외 경쟁력 왜곡이 초래가 됩니다. 아예 물건 값이 이 부가세, 즉 간접세로 인해서 계속 아예 혼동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택함으로써 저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지국 과세 원칙으로 하면 무조건 소비지국, 즉 수입하는 나라의 간접세, 부가세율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수입한 것도 110만 원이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도 110만 원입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생산지구 과세에 대한 이 과세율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무조건 똑같이 110만 원, 110만 원이 되기 때문에 소비지구 과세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세율을 두는 겁니다. 수출할 때는 그래서 0%를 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어디든. 자, 그럼 볼게요. 수출국이면요. 일단 수출할 땐 0%로 하는 거예요. 봤죠? 지금 앞에서 봤죠? 그죠? 그리고 수입국에서 지금 그 수입국 나라의 부과율로 하면은 대외 경쟁력 왜곡이 초래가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우리나라 같은 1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정리를 하면요. 수출국에서는요. 자, 영세율 한다 그랬죠? 0%라고 했잖아요. 근데 0%로 과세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면세랑 다른 거죠. 이해가요? 면세는 아예 부가가치세 과세를 안 하는 거고 이 영세는 과세를 하긴 하는 거예요. 자, 과세를 하긴 하면 이 전 단계 전체는 환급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과세자잖아요. 과세. 대신에 0%예요. 0%로 과세를 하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금 계산서가 있다면요. 매입세 공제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요? 예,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매입세. 그래서 이거 실무하시는 분들은 중요하죠. 매입세 공제 되는 거예요. 영세율도. 그죠? 그래서 영세율 사업자는 다 환급이잖아요. 거의 대부분. 그죠? 이유가 왜냐면 과세를 하긴 하는데 0%를 과세를 하는 것이고 전 단계 매입세, 지금 요건 당연히 세금 계산서가 있어야겠죠. 세금 3개라고 쓸게요. 그냥 세금 계산서가 있다면 매입세 공제가 다 되는 거예요. 전체 환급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래서 전체 환급을 시킴으로써 이 수출하는 이 재화든 용역이든 간에 이 부가가치세를, 부가세를 없애는 겁니다.
이해가요? 없애놓고 수입하는 나라 가서 과세를 하는 거죠. 맞아요? 전체 환급 시키고, 자, 전체 환급 됐고 0%로 하고 수입국에서 자, 그 수입국의 부가세율로 하는 것이죠. 이해 갔어요? 예, 그래서 만약에 영세율 사업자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이번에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나라로 보고 보겠습니다. 봤을 경우에, 자, 요걸 컴퓨터로 수출한다고 볼게요. 100만원에 100만 수출하고 이 컴퓨터를 만들기 위해서 70만원에 그 전 단계 부가가치 있었던 거예요. 그쵸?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이 공장은 지금 부가가치가 얼마예요? 30만원인 거죠? 맞아요? 100만원 빼기 70만원이잖아요. 100만원 빼기 70만원. 그죠? 예, 근데 수출을 하기 때문에 0원이죠. 0%입니다. 0%로 하고 이 70만원이 주잖아요. 현금 흐름이에요. 지금 현금을 보면은. 현금을 보면 전 단계 사람한테 70만 원 주는데 7만 원도 거래징수 당했겠죠. 그쵸? 그런데 이 영세율 사업자는 자, 세무서에서 0원을 내죠. 지금 우리가 0%이기 때문에 0원이잖아요. 낼 게 없잖아요. 대신에 이 7만 원은 환급을 받겠죠. 왜요? 왜냐면 영세율 사업자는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자예요. 그쵸? 그래서 납세 의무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0원으로 해서 대신에 0을 내지만 이 전 단계 거래징수한 7만 원은 환급을 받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전체 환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출하는 수출 재화는요, 부가세가 없는 거예요. 부가세가 없는 걸로 수출이 되고 수입하는 나라에서 그 수입하는 나라의 부가가치 세율로 과세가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건 상호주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소비지구 과세 원칙을 하면 그 반대편에 있는 나라에서도 소비지구 과세 원칙 같이 상호 같이 해야 돼요. 같이 해야지 이게 되는 거죠. 그쵸? 왜냐면 수출한 나라에 대해서 수출하는 재화나 용에 대해서 우리가 과세를 안 하잖아요. 그럼 그 반대편에 있는 나라도 안 해줘야겠죠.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면세는 부가가치 아예 과세하지 않는 거예요. 과세 자체를 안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영세율은요, 부가가치세 과세를 합니다. 하긴 하지만 0%로 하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영세율은 소비지구 과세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0% 곱하고요. 전단계 매입세액 전체 환급이죠. 왜요? 이유는 부가세 납세 의무자잖아요. 납세 의무자. 그렇기 때문에 세무서에서 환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전체가 면세가 세금이 없어지기 때문에 완전 면세라고 하는 거예요. 영세율이. 됐죠? 비교를 하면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면세는 역진성 완화고 영세율은 소비주 과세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면세는 부가가치세 아예 걷지 않는 거고, 영세율 오른쪽은요, 부가가치 0%를 곱하는 겁니다. 그리고 면세 같은 다시 왼쪽으로 오셔서요, 전단계 매입세액이 환급이 안 돼. 왜요? 부가세 납세 의무자가 아니잖아요. 납세 의무자 X. 부가세죠. 부가세 납세 의무자가 아닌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득세나 법인세에선 납세 의무자입니다. 자, 그리고 전단계 매입세, 영세율 같은 경우는 전단계 매입세 전체 환급이 되죠. 그쵸? 그래서 면세는 또 부면세입니다. 그 면세 사업자의 단계에서, 면세 사업자 단계에서만 면세가 적용되는 거예요. 왜요? 전 단계 누적 부가가치세는 토스한다고 했어요. 다음 단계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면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세율 오른쪽 완전 면세 전체 환급이 되기 때문에 전체 누적 부가세 환급 됐어요? 네, 그래서 요걸 잘 개념을 세팅하시고요. 그리고선 영세율의 면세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과세를 먼저 공부했기 때문에 요걸 먼저 공부를 해야 돼요. 부가세를 하려면. 그래서 오늘은 요거까지 다 봤고요. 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